자, 이제 보스만 잡으면 되거든요. 야, 진짜 이렇게 한 번에 싹 잡을 때가 진짜 이게 쾌감 쩌는 것 같아. 이게 몬스터 위치, 저 정예몹 위치가 이제 보이게 바뀌어가지고 확실히 이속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빠바밤 땅땅땅. 이렇게 빨리 보스전 가자 그냥. 자, 이렇게 이제 깃발의 이동속도 버프 받아주면서 아주 또 이번에도 싹싹 김치로다가 딱 깔고 빙하볼트 바꿔서 뚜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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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